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언제나 누구든 떠나고 싶어 하죠. 여행, 우리 인생의 낙, 즐거움입니다. 해외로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국내를 돌아보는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해외 관광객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그러한 여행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관광 산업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이 차 국가관광전략회의에서 지역 주도형 관광정책의 로드맵이 공개됐습니다. 최근 들어서 고용지표가 악화되고 경기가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또 기업 기반, 지역 기반의 산업이 침체가 되면서 이러한 부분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광 일자리 창출, 지역 경제 회복, 또 관광객의 만족도를 제고하기 위한 관광산업의 내실을 다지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 이러한 로드맵에 담겨 있습니다. 어제 나온 로드맵입니다. 국제적인 지역 관광 거점을 조성하겠다라는 목표 아래 각 지역에 대한 발전 방안을 담았는데요. 쭉 살펴보시면 저는 눈에 띄는 것이 해양치유 연구지역, 웰니스 관광 클러스터, 마리나 클러스터 같은 이런 해양 지방에 속해 있는 관광 계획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마리나라, 마리나나 크루즈, 또 수중 레저, 해양 치유 같은 고품격 고부가가치 해양 관광 산업을 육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국내 크루즈 수요를 이십만 명까지 확대하는 등 크루즈 산업의 체질을 개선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트나 카약 같은 해양 레저를 더욱더 개발시켜서 이러한 것들을 활성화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밖에 한반도의 평화 무드를 안겨다 주었던 평화올림픽, 바로 이천십팔 평창동계올림픽의 개최지인 강원 지역이 겨울 스포츠 관광 거점으로 육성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에 비무장지대가 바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가로, 가로로 위치를 하고 있죠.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인 우리나라가 남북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종전과 또 경제협력 그리고 통일 가능성까지 제기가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류도 한 몫을 하고 있죠. 비무장지대가 평화 관광 거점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비무장지대는 휴전선에서 남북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 구간이 설정되어서 지정되어 있는데요. 남북한은 이곳에 군대나 군사지역 또 군사시설, 무기 같은 것들을 설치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평화를 유지하기로 한 곳이고 또 민간인이 통제되어 있는 그러한 구역입니다. 이러한 비무장지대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 이후 지금까지 육십오 년 동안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생태계가 복원이 된 건데요. 세계 유일의 생태 역사문화 자원을 갖고 있는 그러한 곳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정부는 비무장지대를 전 세계인이 널리 찾는 평화의 관광지로 브랜드화하겠다라는 방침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그리고 세계인이 이 비무장지대를 방문하게 되는 시기까지는 굉장히 다양한 과정들을 거쳐야만 합니다. 북한의 비핵화 협상이 마무리되고 미국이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를 해제해야 비로소 남북의 경제 협력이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또 비무장지대에는 지뢰들이 많이 묻혀 있습니다. 어, 이것은 육군이 지뢰 제거 작전을 통해서 발견했던 엠 십사라는 대인 지뢰고요. 어, 장마 때 유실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백만 개의 지뢰가 매설이 되어 있어서 생태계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이 지뢰를 제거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하지만 모두 제거가 가능한지 현재까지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지뢰 제거가 생각보다 어려운 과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영국과 아르헨티나 사이의 전쟁인 포클랜드 전쟁에서 지뢰 제거의 어려움을 확인했는데요. 포클랜드 제도가 점령이 되었었던 것이 바로 아르헨티나 군에 의해서입니다. 그때 아르헨티나 군은 이 포클랜드에다가 이만여 개의 지뢰를 묻었다고 하는데요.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영국군이 이 영국령 포클랜드 섬에 가서 지뢰를 제거하기 시작했는데 인명피해가 속출해서 천사백여 개 정도만 제거를 한 이후에 이곳을 사람들이 금지하지 않는 곳으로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이후에 펭귄들이 사는 서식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평, 이 펭귄 같은 경우는 무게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지뢰를 밟아도 터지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한반도의 유일한 청정지역인 DMZ 생태 환경이 지뢰 제거 과정에서 훼손될 수 있는 그러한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어, 지뢰 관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서희건설, 퍼스텍 이렇게 지뢰 관련주가 어, 나뉘어져 있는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지뢰 제거용 전차를 국산화하고 있고요. 또 서희건설은 한국지뢰제거연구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남북 교류 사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소식 최근에 나오고 있고요. 퍼스텍은 과거에 이런 지뢰 제거에 입찰에 당선, 입찰에 뽑혔었던 그러한 경험이 있었고요. 또 국방연구원과 지뢰 제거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 차트 한 가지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 종목 모두 뭐 여타 남북 경협주와 비슷하게 거의 비슷한 모습인데요. 고점 대비해서 절반 정도의 반토막을 기록한 이후에 최근에 약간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식시장도 지투의 무역전쟁이라는 것에 대한 내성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언제 지뢰가 터질지 모르는 상황에 놓여 있죠. 어, 계속해서 이 분기 실적과 수급, 또 주도주의 변화 가능성, 하반기의 경기나 실적, 여러 가지 부분들을 확인하는 작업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만기일 그리고 금리 결정 동결로 나온 오늘 목요일장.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함께 하시죠. 오상혁 아나운서입니다.